<laughs> 자, 갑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laughs> 나이스.
남자는 주먹이야.
<laughs> 나이스, 나 이거.
<laughs> 아, 진짜.
<laughs> 너 이거 들어봐봐. 너 이거 들어봐. 엄청 무거워, 자기야, 이거.
어?
들을만해?
어.
엄청 무거운데, 이거?
이게 뭐가 무거워?
에?
가벼운데, 나는?
아, 가볍다고, 이게?
어. 하나도 안 무거운데, 나? 이게 무거워, 자기한테?
이거 한 10kg는 넘을 건데, 자기야.
10kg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 <laughs> 왜냐면 바벨이 20kg거든.
<laughs> 아, 그래? 너 오늘 가파도에서 하루 종일 메고 걸어 다녀야 돼. 괜찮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아니, 난 진짜 무거운 줄 알았거든.
아, 그래?
자기가 근데 이미지가 안 좋아져.
뭔 이미지?
자기 이미지가.
왜? 아, 난 괜찮아.
아, 그래?
<laughs> 아, 난 그런 이미지 상관없어, 자기야.
아니야.
괜찮아. 자기 이거 앞뒤로 매도 돼.
<laughs> 아니, 내 남자 이미지를 내가 챙겨줘야지.
<laughs> 난 괜찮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자기가 요거 넘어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절대 괜찮아, 자기야. 자, 우리가 오늘 어디를 가죠?
<laughs> 자꾸 그렇게 진행하지 말라고.
<laughs> 왜요?
자, 여러분.
<laughs>
<laughs> 저희가 오늘 가파도로 가는데 가파도의 청보리 축제가 지금 열리고 있어요.
야, 너 너무 진행하는 거 아니야?
왜?
너 리포터입니까?
왜? <laughs> 한번 해보자.
<laughs>
저희가 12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노잼. <laughs> 와, 노잼.
못 부르셨네.
왜?
얼굴에 선크림도 바르고.
<laughs> 아, 선크림 바른 게 무슨 멋부린 거야.
<laughs> 자기 맨날 안 바르잖아, 그런 것도.
어? 또 시작했다. 또 조롱 또 시작했어. 어?
요즘에 유행이야, 조롱하는 게.
아까 장모님이 뭐라 그랬어, 우리 나올 때. 싸우지 말고 <laughs> 사이좋게 놀다 오라 그랬지.
싸우지 말고. <laughs> 어.
어? 싸우면 안 된다고.
우리 엄마는 우리가 나간다고 하면은 싸울까봐 걱정인가 봐.
그러니까. 아까도 그 처음 <laughs> 오시자마자 그거부터 물어보잖아.
<laughs> 니네 싸웠냐고.
너네 요즘 니네 요즘 안 싸우니? 이러면서.
<laughs>
그만 좀 싸우자 좀.
아, 요즘에 신병, 자기 신병 봐? 드라마?
아니.
완전 재밌어, 그거.
아, 그래?
어.
자기는 왜 그런 밀리터리 드라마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거기에 성윤모 목소리 모르지?
성인모가 누구야?
성윤모라고 일병 됐어, 요번에. <laughs> 어, 걔가 이렇게 얘기하거든.
<laughs>
충성, 성윤모.
<laughs> 그래?
<laughs> 그 너무 귀여운 거야, 목소리가. 잘못 들었습니다.
저 댓글에 막 그러잖아. 자기네 주임원사 닮았다고. <laughs> 자기야, 너 군대 얘기 좀 그만해. 아니 무슨 군대 얘기를 나보다 더 많이 해, 여자애가.
거기에 이제 조교 나오거든. 교관. 이수지가 나와.
그래?
그분이 거기에서 막 다 때려 죽어.
다 때려 죽어? <laughs> 다 때려 죽여도 아니고 다 때려 죽어?
<laughs> 다 때려 죽여. 어, 그런 게 보면 <laughs> 아, 힘들어.
아, 그래? 뭐라는 게? <laughs> 아니, 말을 끝까지 해줘.
아니, 자기야, 내 머릿속에는 막 그 드라마가 장면이 막 떠오르는데 이게 말로 <laughs> 마음이 급하니까.
뭐라는 겨. <laughs> 아니, 뭐 말을 마무리를 줘야지. 뭐 그냥 이렇게 어영부영 이렇게 줘.
다 알아들으셨어. 그 이수지 언니가 약간 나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그래? <laughs> 진짜. 아, 이거
아, 힘들어. 이제 말 걸지 마. 말 많이 했다.
아, 네가 시작했어, 말. 내가 본 게 아니라.
<laughs> 저 비켜봐. 뭐. <laughs> 와, 자기야 사람 엄청 많다.
그러게.
그지?
와.
우리 저기 펜션까지 자전거 타고 가게 빌려가지고.
그래?
오늘 나갈 거예요?
내일 나가요.
내일 나갈 거예요?
네.
내일 9시까지 가져와야 돼요.
네네네. 첫 배로 나가요. 더운데?
더워?
어.
가방은 잠깐 정비를 좀 하자.
아, 자기야, 이젠 됐으니까 이제 바꿔서 매는 게 낫지 않아? 어?
<laughs> 아, 왜요?
자기 이미지 때문에 그래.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잖아.
뭔 이미지야. 아, 그래?
어.
나를 쳐다봐?
어. 약간 후레자. <laughs> 약간, 어?
<laughs> 아, 그래?
어. 이제 숙소 간다고 이제. 어?
신랑밖에 없지? 자기야.
네네. 아유, 네.
<laughs> 훨씬 가볍지, 이거.
훨씬 가벼워.
<laughs> 그지? <laughs> 이걸 어떻게 메고 왔냐?
나 아까 전에 몇 번 뒤로 이렇게 넘어갈 뻔했어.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아, 시원해, 자기야.
어.
짱 시원해.
가파도는 자전거 타는 맛이지.
아.
우와, 여기 view 봐.
우와.
우와.
우와. 짱 예쁘네. 호호.
어, 시원하다.
겨드랑이 벌려봐, 자기야.
<laughs> 자기 사람 지나가고 나서 얘기해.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겨드랑이 벌려봐. 더 시원하지?
어.
그렇지. 그렇게 타면 엄청 시원해.
와, 에어컨이다, 에어컨.
그지?
어.
와. 여기 내리막길 좀 조심해야겠다.
어.
여기서 오른쪽이야, 자기야.
아, 그래?
브레이크 잡으면서 가. 난 항상 네 걱정이야, 자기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디지?
<laughs> 우후. 저기 오른쪽. 여보세요?
예, 예.
예, 사장님, 저희 민박 왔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예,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와 계신가 봐.
그러게.
여기네. 와, 자기야.
어.
좋다. 이거 봐봐. 여기 봐봐. 테라스도 이렇게 있고. 옛날에 나 여기서 미스티카 잡았잖아.
맞아, 맞아. 우리 이따가 여기서 잡아보자.
무늬오징어, 그지? 여기서?
어.
나올려나?
<laughs> 그냥 자기야 흉내만 내보자.
<laughs> 왜 자신 없지? <laughs> 흉내만 내기 뭘 흉내를 내.
그냥 <laughs> 이렇게. 어. 아이, 잡으려고 하지 말고 흉내만 낸다 생각해.
<laughs> 집에 한번 들어가 보자, 자기야. 응.
가자. 따라따라따.
오, 오, 그러게.
와, 넓다. 오, 헉, 침대 하나야?
침대 하나야. 자기 오늘 근데 침대에서 나랑 같이 잘 거야?
아니, 어.
아니지. 그럼 자기 거실에서 잘 거야? 여기서 잘 거야?
난 여기서 자야지.
가볍자, 그러면.
<laughs>
<laughs> 가볍자. 진짜 한 명 그냥 거실에서 자게 하자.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지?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아까 전에 자기가 <laughs> 보재긴 했지. 나 남자라서 뭐 주먹 낸다고 해놓고서는, 어?
<laughs> 아, 나 그럼 여기서 자야겠네.
여기 바닥? 이거 딱 좋네.
바다에서 자야겠네.
어, 저거 베개 저거 쓰고.
<laughs> 그래, 내가 그럼 거실에서 잘게.
자기 이불 요거 휴지. <laughs> 휴지하면 되고.
아, 잠깐만. 야, 그럼 짐 좀 풀고 뭐 좀 마시자.
어. 어, 덥지?
나 목말라. 아, 핫도그?
난 핫도그 먹고 싶어. 어.
아, 일단 짐 좀 풀자.
그래.
아우, 욕심쟁이야. 요 옆에부터 베어 먹으면 되지. 입도 조그만 데고.
핫도그는 한 입만 먹어도 너무 좋아.
<laughs> 어? 입도 조금 해가지고는 그거 한 입에 다 넣으려고 아주.
우리 이제 뭐해?
이제 청보리 구경 가야지.
아.
<clears throat> 뭐야? 야, 여기 핫도그 먹으러 온 게 아니야. 어? 청보리 구경하러 온 건데 뭘 뭐해야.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와서. 응? 어디 또 핫도그 먹고 낮잠 자려고. 그러면
우리 그러면 저녁은 언제 먹어?
구경하고 갔다가 잘 배고프면 자기 근데 그때 배 안 고플걸?
배는 안 고파도 술은 고플 수 있어가지고.
<laughs> 해지면 먹어야지, 술을.
<laughs> 요즘에 해가 늦게 져요. 그리고 또 아침에 눈 일찍 떠진단 말이야. 해가 또 일찍 와가지고.
그래? 먹고 저기나 가게.
어, 콜.
<laughs> 진짜. 바람이 좀 있네.
우리 신혼여행 온 것 같다.
신혼여행? 갑자기?
그냥 좋게 좋게 하자고.
<laughs> 도망칠 뻔했잖아.
<laughs>
<laughs> 그냥 반대로 막 달리기 할 뻔했잖아, 자기야.
아니, 아니. 그럼 내가 쫓아가 <laughs> 잡았지, 이렇게.
<laughs> 그래? 뭐 해삼이랑 뿔소라 막 이런 것도 파네. 자기 해삼 좋아하는데, 그지?
아, 해삼 먹고 싶은데.
잡아줄게, 조만간 오빠가.
나 그러면 해삼이랑 돌멍게.
돌멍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아니, 내가 며칠 전에 나 혼자 산다를 봤다?
어, 어, 음, 음.
근데 부산 영도에 포차거리가 있어. 거기서 그 돌멍게를 시켜서 먹는데 와, 진짜 나 갔어.
그래?
난 이미 거기서 돌멍게 소주 따라서 먹고 있어.
<laughs> 근데 자기는 왜 나 혼자 산다, 뭐 저 이혼 뭐?
응.
이혼 숙려?
이혼 숙려 캠프.
어, 그런 거 뭐 신병 뭐 이런 것만 봐? <laughs> 왜 정상적인 프로를 안 보고 왜 맨날 그런 것만 보는 거야, 자기야?
자기는 뭐 봐, 요즘에?
나?
자기 맨날 게임만 하지. 막 때려 죽이는 거 이런 거 보면서 막 캐릭터 보고 막 야, 너 닮지 않았냐?
<laughs> 죽이는 거.
맨날 이러고.
<laughs> 무슨 소리야. 요즘 나 책 보잖아, 책, 자기야.
자기 닉네임 그거 자꾸 내 거 쓰지 마.
<laughs> 너 어떻게 알았어?
어? 뭐 근육몬 막 이런 거, 헐크 이런 거 쓰지 마.
어떻게 알았어? 어. <laughs> 어, 대박이다, 자기야. 야, 여기 개묵고 만발했네.
응.
그지? 이거 우리 주신님들이 알려준 꼴이잖아.
그래, 우리 몰라가지고.
비양도에서 우리 몰라가지고 이거 뭐냐고 물어보니까 갯무꽃이라고.
어. 난 그런 꽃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이게 무잖아, 무.
무가
무꽃 아니야? 무꽃?
무에도 꽃이 있어?
아니야?
<laughs>
<laughs> 그것도 좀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 파면 무 나오는 거 아니야?
응? 무가 나오려나? 이게?
무꽃 아니야? 아, 몰라. 씨.
<laughs> 어, 어.
<laughs> 아무튼 예뻐요, 예뻐. 자기 이렇게 보리 가까이서 본 적 있어?
없지.
그지?
응.
그러니까 이게 그 쌀보리 할 때 그 보리는 맞잖아.
그치, 그치.
근데 청색인 거잖아.
이거 쌀. 어, 그래서 청보리. 응.
아, 그럼 얘는 종이 그냥 청색인가 원래?
그렇지 않을까? 이걸 재배해서 그 가루를 만드는 거 아닐까?
아, 맞네. 그 갈색은 가을보리잖아.
가을보리.
가을에 나는 거 아니야? 그 갈색 보리는?
가을의 추수, 그지, 그지.
<laughs> 진짜.
가을의 추수.
야, 우리 이런 얘기 하지 말자.
너무 없어 보이지 않니?
<laughs> 우리는 뭐 하나 갖고 그거에 파고들면 안 돼.
어? 40 넘어서? 그러니까 심도 있는 대화는 하지 말자.
되게 무식해 보이고, <laughs> 그지?
그냥 예쁘다만 해.
바보 같아, 바보.
우와, 자기야. 야, 저 안에도 개묵고 싶었네. 예쁘다, 그지?
어떻게 이렇게 같이 필까?
어떻게 같이 피냐고?
응.
<laughs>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혼잣말이야, 혼잣말.
<laughs> 아, 그래?
혼잣말. 대답하려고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응.
아, 힐링되네.
응.
야, 뭐 제주도 사는 우리가 봐도 힐링되는데 육지 사시는 분들은 여기 오면 진짜 힐링되겠다.
응. 근데 여기는 여름에 와도 괜찮아.
여름에?
응.
여름에 뭘 괜찮아. 너 그때 여름에 오고선 <laughs> 아니, 너 진짜 너 작년에 여름에 오고선 그렇게 덥다고 막.
나만 당할 수 있어. <laughs> 알아. 알아.
아, 얘 진짜 이상한 애네, 얘.
왜?
아, 왜 구독자분들을 왜 뺑뺑이를 돌리려고 그래?
아이, 그때 또 여름에는 또 그 재미가 있다니까요?
아, 뭔 재미가 있어.
묘미, 묘미.
너는 더워가지고 여름에 그때 막 오지 말라고 막 그래놓고 우리 여기 갔다가 그때 계곡 갔어.
<laughs> 맞다, 맞다, 맞다.
덥다고, 그지? <laughs> 양말도 벗어.
양말?
어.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그래? 거기까지는 부끄러워?
어, 어.
뒤꿈치 안 밀고 왔구나.
어.
그래서 안 모자이크 처리 해줄게, 자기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아, 땀났어.
그러네.
응, 응.
땀났네. 아, 발바닥도 평발이어가지고 아주. 응? 아, 수도가 없나? 손 씻어야 될 것 같네. <laughs> 자기 발 만져서.
<laughs> 근데 자기는 참 내 발 잘 만져.
아, 뭐 어때? 나는 상관없어. 자기 뭐 냄새 나든 뭐 하든.
어머, 왜?
왜? 뭐 어때?
안 찝찝한가?
뭘 찝찝해. 이게 찐사랑이지, 자기야.
그럼 내가 다음에 한번 똥 밟고 올 테니까 <laughs> 발 마사지 좀 해줄래?
어.
어?
<laughs> 아, 꼭 굳이?
<laughs> 왜?
그렇게까지 해야 돼?
확인하고 싶어서.
<clears throat> 너무 극단적이잖아.
<laughs>
아니, 지발 잘 맞은다고 똥 밟을 테니까 발 마사지 해달라는 건 뭔 얘기야?
아.
오, 납니다, 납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
드라마에서 본 거다. 항공샷.
드라마.
<laughs>
와.
한 바퀴 뺑 이렇게 제자리에서 뺑 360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다 청보리 맛이야.
와. 그러니까.
나도 해볼래.
자기?
어.
자기 이거 못해.
왜? 아, 나도 해볼래.
너 면허 없어서 안 돼, 임마.
아, 그냥 조이스틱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너 면허 없어서 안 된다고. 면허 있어야.
면허 없으면 이거 못해?
그래, 이거 면허 있어야 돼, 임마.
나 다음에 나도 해볼래, 그거.
자기도? 면허 따, 그러면.
자기가 딴 거 보니까 되게 쉬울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꼭지야, 오늘은 한우다.
한우야?
어, 내가 큰 맘 먹고 샀다.
오, 그러게.
어, 이거 봐봐.
어.
30% 할인.
아, 세일했구나. <laughs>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30% 할인해서 내가 돼지고기 사러 갔다가 내가 간만에 소 집었다.
어.
혹시 88부부 아니에요?
아, 83부부입니다.
83부부요.
84부부.
예.
네, 맞아요.
나 완전히 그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엄청 잘 보는데.
아, 그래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남편은 안 나와가지고 딱 얼굴
<laughs> 예.
네, 네.
보니까 딱 보면 어휴, 실물이 진짜 이쁘다.
어. 아, 이거 꼭 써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거 편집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꼭 좀 써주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김치 가지고 왔어요? 김치 드릴까?
아, 달래김치 저희 조금 갖고 오긴 했어요.
저 파김치하고.
파김치 있으면 조금만 주십시오. 조금만요.
네네네네.
네.
우와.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이거 라면 먹어야 되겠다.
그니까. 사장님이 88부부라고 해주셨어.
그냥 83부부라고 할걸. 5살이나 깎아 먹었는데.
<laughs> 그니까. 어?
아이고.
아유, 너무 많이 주셨는데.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방이 들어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가파도에서만 판매하고 만드는
그럼 청보리 막걸리입니까?
에일 맥주, 생맥주.
아, 에일. 아.
이게 또 얼음잔에 먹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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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와.
아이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가파도에서만 팔아요?
<laughs> 아,
네.
아, 귀한 거네, 그러면.
그렇구나.
여기 와서만 먹을 수 있는 맥주네.
야, 그럼 하나만 먹고 하나 가져가자.
그래, 그래. 기념하자.
어머니 드려야겠다. 장모님 드려야겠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이라서 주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맛있겠다.
그러게, 야.
색깔 봐. 커피 색깔 같아.
Cheers.
이거 봐요. 커피 색깔 같아요.
확실히 에일 맥주네. 향이 좋다.
그러네. 아. 아우, 자기야.
응?
아까 피곤했거든?
응.
확 도네.
아, 그래?
어. 요즘에 도파민 그 노래 알지?
<laughs> 비트박스?
어.
<laughs> 아주 이상한 거 좀 하지 마, 좀.
<laughs> 나오셨다.
맞다, 맞다. <laughs>
이거 고기 좀 드시라고요.
아니, 고기 많은데.
아, 이거는 한우 색깔.
아, 사장님, 저희가. 아, 버섯 좋다, 버섯.
버섯 좋지. 어.
꼴소라
<laughs>
생거 좀 먹어볼래요?
괜찮아요.
괜히 귀찮게 안 하셔도 돼요. 네, 저 이미 주신 것도 충분합니다.
괜찮아요.
그렇게 구워서 드셔보세요, 가족들.
아, <laughs>
아니야.
아니, 앞에.
<laughs> 살쪄서 나가겠네.
그니까. 확실히 이게 실국분들의 정이 있어가지고, 그지?
맞아.
<laughs> 맛있지?
이거 자체만으로도 간이 돼 있는데?
이게 바닷물을 끓인 거니까.
아, 잠깐.
아니야, 아니야.
손으로.
내 손, 아니, 내 손 아니야.
<laughs> 손으로 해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닷물, 바닷물.
아, 근데 오늘 장판이다.
완전 장판이라니까. 어우, 살아있네.
근데 자기 거랑 내 거랑 왜 맨날 이렇게 달라?
뭐가 달라?
맨날 그러잖아. 자기 거 줘봐 이러잖아.
아, 왜 장비가 다르냐고?
어.
아, 똑같은 거야.
아니, 근데 자기가 그러잖아.
<laughs>
자기 거 줘봐. 이렇게 하잖아.
아이, 진짜.
세팅해줄게.
왜? 내게 더 좋아 보여?
어.
아이, 똑같은 거야, 자기야.
그럼 바꿔. <laughs> 지금 바꿔.
뭐를. 아, 뭘 바꿔.
바꿔서 해. 체인지.
그 뭐 달라? 들면? 똑같지?
오우, 자기야.
뭐.
드는 순간 가벼운데?
아, 뭘 가벼워, 또.
손목에 부담이 하나도 없는데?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진짜 레알로.
캐스팅 해봐봐.
어? 우와.
<laughs> 뭐가?
<laughs> 이거 얼마, 뭐야?
뭐.
이그지스트야?
아, 뭐, <laughs> 이그지스트는 어떻게 알아, 니가.
아니, 댓글로 많이 알려주셨거든.
아이, 뭔 이그지스트야. 그거 저기야, 레브로스.
레브로스는 뭔지 모르겠지만.
38,000원짜리.
제일 많이 달린 게 이그지스트 뭐 어쩌고저쩌고인데?
아니야. 자.
아빠 오늘 체육대회 오늘 달리기 1등 했대.
진짜?
응.
오, 장은우.
오, 정은우.
역시 엄마 아들.
이야.
그래서 머리 뜬가 봐.
<laughs> 너무 빨리 달려서?
<laughs> 축하해, 장은우.
네.
<laughs> 그거 뭐 얼굴.
왜요?
그래요, 알았어. 이제 장난 그만 치고 내일 저 뭐냐 엄마 아빠 가서 보자.
안녕.
어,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I love you.
알았어. 끊어. 야, 근데 배 안 고프냐?
출출해?
응. 나 아까 고기 먹다 말아가지고.
한 잔.
<laughs> 뭔 한 잔이야. 배고프다니까.
아니, 라면을 끓이면은 그냥 옆에 딸려오는 건데.
어. 아까 소주 남았지?
많이 남았지. 아주 많이 남았어.
야, 그럼 라면에 소주 하나.
아, 좋아.
좋지? 좋아. 잠옷 샀나 보네? 응?
어떻게 알았어?
처음 보는 잠옷이니까. 어.
쿠팡에서 만 얼마에 팔길래.
아, 그래?
어어. 이거 벗으면 되게 막 섹시 큐티 알아? 섹시 큐티?
아, 그래? 입어, 입어.
아, 그래?
<laughs> 벌써 하네. 그럼 이제 저 씻으십시오, 아주머니.
어, 씻어요?
예. <laughs> 그 의미가 아니라 냄새 나니까 씻으라는 의미.
아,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땀 많이 흘렸잖아 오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하고 저 뭐냐 팩이나 하자.
아, 그래요, 그래. 좋아.
팩하고 잠이나 잡시다.
좋아.
오케이. 아, 정리합시다. 쟤 몇 시 일어났어?
나 4시 52분.
아, 진짜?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냐?
어.
<laughs> 물질가?
난, <laughs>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란 게 나는 자기가 불 킨 줄 알았어, 일어나라고.
왜?
너무 화내가지고.
아, 그 시간에?
나 거실에서 잤잖아.
어. 아, 나는 자기가 요 침대 양보해준 덕분에 되게 잘 잤어.
한, 어, 잘 자는 것 같더라.
꿀잠 잤어.
음.
뭘 자꾸 응, 응 거려. 자기 얼굴 보면서.
아, 오늘 좀 화장이 잘 먹었어.
어. 왜지? 또 어제 술 먹어서 그렇다고 해라.
<laughs> 이슬이 가득해가지고 지금 얼굴에.
<laughs> 어? <laughs> 너는 꼭 전날 술 먹으면 화장 잘 먹는다고. 어?
아, 뭐든 잘 먹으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밖에서 저 커피나 한 잔 먹읍시다.
어, 나 커피 먹고 싶어.
오케이, 갑시다.
오늘 날씨 뭐야?
엄청 좋지?
어,
살 타기 너무 좋은 날씨 아니야?
그치. 어, 다 젖었다.
젖었어?
어, 이슬 맺혔네.
아, 그래?
자기가 먼저 앉았다 일어나면 내가 <laughs> 그렇게 앉을게.
<laughs> 뭐 깔아줄게, 자기야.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졌잖아.
투명의자 하면 돼.
에이, 아이, 아이, 기다려봐.
하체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우리는 항상 갈 때쯤에 날씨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응. 어제도 좋았어, 근데.
어제는 근데 바람이 조금 불었잖아.
아, 저 배 봐봐, 자기야. 아, 이런 풍경이 왜 이렇게 좋냐? 아니, 나는 고향이 바다도 아닌데, 자기야.
응.
왜 저런 풍경이 이렇게 좋지? 내가 요즘에 제일 재밌게 보는 게 그거거든.
뭐?
골라둔 다큐라고 EBS에서 하는 거.
어, 나 본 것 같은데?
내가 학창 시절에도 EBS를 안 봤거든.
응, 응.
나이 먹고 나서 EBS를 <laughs> 먹었다. 어? 너무 재밌어 요즘에.
그래? 자기는 그게 진짜 로망인가 보네?
어. 아, 모르겠어. 막상 살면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그런 것만 봐도 힐링돼 나는.
응.
자긴 뭐 해 먹고 살 건데?
뭘?
낚시도.
자기가 물질해야지.
아, 나 저기 바닷물 공포증 있는데?
<laughs>
<laughs> 물질하라고?
<laughs> 극복하면 되지, 자기야. 그 정도 극복 못해? 사내 새끼가. <laughs> 아니, 농담이고 내가 배해서 먹고 살면 되지.
아우,
고기 잡아다 팔고. 자기야.
자긴 못해.
왜?
자기는 약간 때가 묻어가지고 거기 가도 배 타고 있어도 육지의 그런 화려한 삶을 조금 동경할 또
뭔 소리야 또. 말 또 어렵게 빙빙 돌려댄다 또.
<laughs> 하지 말란 얘기야.
<laughs> 그래?
<laughs> 꿈도 꾸지 말란 얘기야.
아, 그래? 우리 그러지 말고 마지막 청보리를 즐기러 가자.
좋아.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한 바퀴 싹 돌고.
좋아, 좋아. 사람 없을 때 돌자.
그지? 응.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가자.
응.
엄청 시원해.
시원하다.
자기 오르막이야.
왼쪽.
달려야 돼. 그렇죠.
왼쪽으로 가서 직진.
직진?
직진.
이렇게?
아니, 아니, 오른쪽으로 직진. 일로, 일로, 일로.
여기?
<laughs> 직진이라니까.
<laughs>
아, 공기가 진짜 깨끗하다, 자기야.
비양도랑 다른 냄새야.
같은 섬인데.
안녕하세요.
누가 왜 저래?
<laughs> 우리 엄마가 옛날부터 인사성 좋아야 된다 그랬어.
<laughs> 야, 그래도 사람한테 인사를 해야지, 무슨. 저기 오른쪽에 갯바위 보이지?
저거?
아니, 아니, 저 위쪽에. 내가 저기서 1kg 잡았어. 무늬오징어 1kg짜리. <laughs> 여러분, 저기가 헬스장, 아, 헬스장이란다.
<laughs> 헬스장.
헬기장이거든요, 헬기장. <laughs> 거기 헬기장 앞에 갯바위로 나가면 무늬오징어 포인트입니다.
<laughs>
제가 명당 알려드렸어요, 명당.
한 5년 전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 무슨 5년 전이야, 또. 여긴 뭐야, 저기요?
어? 가볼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자전거 여기 파킹해놓고.
<laughs> 그래, 그래.
좋아.
와, 오늘 시야도 여기 좋다.
시야.
<laughs>
<laughs> 자기도 이제 낚시꾼 다 됐어. 시야 좋다 그러고 물 보면 물색 좋다고 하고.
<laughs>
<laughs> 낚시꾼이 다 됐슈. 아주.
어?
네.
달팽이.
달팽이 있어?
헉, 어머, 진짜 오랜만이다.
<gasps> 우와. 야, 달팽이 오랜만에 본다. 우와.
이거 해야지.
뭐?
이거 누르는 거.
뭘 눌러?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잖아.
아, 그래? 야, 달팽이 진짜 오랜만이다. 달팽이 요리가 고급 요리인데. 그지? 잘 먹어본 적 있어?
근데 이거 먹어봤어.
아, 그래?
골뱅이인가? <laughs> 그게 뭐지?
<laughs> 아니, 골뱅이지. 너가 무슨 달팽이 요리를 먹어봐.
아, 아닌가? 나 어제 새벽 1시인가 잤어.
아, 그래?
신병 그거 아니, TV에서 나오더라고.
또 유튜브로 봤어?
8화.
아, 왜 이렇게 늦게 잤냐?
최일구 병장님 전역했어.
<laughs> 뭔 소리야. 누구야, 최일구 병장은.
있어, 최일구 병장님.
전역했어?
전역했어. 끝났어. 아니, 그거 있잖아. 막 비가 오는데 저녁날이야.
뭐?
근데 후임들이 다 우비 입고 나와가지고 경례를 해.
아, 전역한다고?
아, 막, 와, 여기서 뭉클뭉클 막.
<laughs> 아니, 네가 왜 뭉클하냐고. 아, 나 진짜 이상한 여자야.
지금도 약간, 뭉클해.
아니, 왜 그런 거를 공감하지, 네가?
어?
<laughs> 나 진짜 나 뛰어넘기 안 하고.
뛰어넘기가 아니라 건너뛰기야. <laughs> 뭘 뛰어넘기래.
<laughs> 뛰어넘기.
<laughs> 무슨 뛰어넘기를 해.
그냥 난 진짜 정주행했어.
어? 뭘?
그거 시리즈를.
아, 뛰어넘기 안 하고?
뛰어넘기 안 하고.
<laughs> 뛰어넘기를.
<laughs>
자기야.
진짜 인생 드라마다.
<laughs> 아니, 신병이 인생 드라마라.
울컥하네.
뛰어넘기 안 하고 보는 여자입니다.
<laughs> 찐팬이야, 찐팬.
대단하죠, 여러분?
나는 진짜 신병.
어? 야, 씨. 아, 진짜 여러분, 제주도 오시면은 이런 가파도 한번 꼭 와보십시오. 네, 진짜 너무 좋습니다.
강추.
여기 제주 본섬도 좋은데 저기는 많이 도시 느낌이고 여기가 뭔가 좀 되게 좀 컨트리해.
화려하고 여기는 약간 미디움.
시골틱하고 미디움.
<laughs> 미디움.
<laughs> 미디움이야 또.
미디움. <laughs> 자기야. 넘겨줘. 나 이거 어떡해.
아니, 자기야, 엔딩 합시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자, 엔딩 해주십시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컷!
하나, 둘, 셋.
좀 출출하지 않아?
잊고 있었다. 나 배고파.
그지? 배고프지?
우리 핫도그 먹으러 가야 돼.
가입자서 진 사람이 그냥 사오게 하자.
자기 오늘따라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해?
<laughs> 어?
진짜로?
아, 한 명만 피 보자 그냥. 자, 안 내면 갔다 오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행복해.
행복해?
응. 오늘
신랑이랑 이런 조용한 섬에 와서, 그지? 청보리 보고 드론 날리고.
나는 이렇게 맥주도 먹고 소주도 먹고 맥주도 먹고 소주도 먹고 <laughs> 이게 너무 행복해요.
<laughs> 그게 너무 행복해?
Home, home, home. I need a little taste of home.